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록입니다. 자, 오늘은요 무등급 백분의 일 건담 키마리스 트루퍼의 리뷰를 해볼까 합니다. 야, 볼륨감이 상당하죠? 어, 대단한 것 같습니다. 어, 뭐 좋구만. <laughs> 일단 발매는 이천십육 년 칠월 구일에 했고요. 얼마 안 됐죠? 지난주에 한 것 같은데 가격이 엔가로 삼천 엔입니다. 그리고 국내에선 삼만 원에서 한 삼만 육천 원 정도에 판매가 되고 있죠. 거대한 디스트로이어 랜스가 매우 특징인 녀석이긴 한데 백분의 일에서 그 사이즈가 굉장히 커졌기 때문에 아주 이 손에 쥐는 감이 있는 녀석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조립도 재밌게 했고요. 등장 작품은 기동전사 건담 철혈의 오펀스에서 하고요. 파일럿은 가일리오 보드윈! 가일리오 보드윈, 가리가리군, 주인공, 마지막까지 이 기체와 함께했던 그 친구. 안타깝습니다. 예, 어쨌든 그래서 굉장히 어, 작품 내에서 뭐랄까 이미지가 굉장히 강했기 때문에 Plamodel도 굉장히 인기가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어, 그래서 점수는 십 점 만점에 십 점을 줄까 합니다. 괜찮잖아요. 일단은 기믹, 변형, 그리고 스탠드까지 들어있어요. 그리고 디테일 상당히 괜찮았던 것 같고 아주 전반적으로 고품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 영상으로 바로 보도록 할까요? 자, 그럼 외형부터 한번 보도록 할까요? 일단 키마리스 트루퍼의 어, 외형, 약간 그냥 키마리스보단 상체가 어, 조금 어, 왜소한 느낌을 받는데 그래도 이 스커트에, 대형 스커트의 느낌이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자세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머리! 짜란! 오, 역시 카리스마 있는 눈매와 전체적으로 뾰족뾰족한 느낌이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특히 이 몰드 같은 경우는 아, 약간 아쉽게도 에이치지랑 동일합니다. 백분의 일인데도 불구하고 에이치지와 동일한 몰드를 가지고 있는 거죠. 어, 자세히 보면은 하나 틀린, 하나 틀린 거 없이 똑같다고 보심, 볼 수 있을 거예요. 그죠? 외장 색깔 분할도 동일해요. 어, 머리에 있는 하얀색과 회색의 분할까지도 동일하다는 거죠. 어떻게 보면 에이치지가 굉장히 잘 나왔다는 거일 수도 있으니까 그렇게도 볼 수가 있겠고요. 자, 몸통 같은 경우는 그냥 키마리스에 비해서는 조금 더, 어, 약간 더 축소가 됐죠. 약간 보라색이 더 많았던 것 같은데 그래도 기본적인 그 건담 프레임의 외장은 동일한 것 같습니다. 팔, 어깨가, 어깨가 굉장히 심플해졌어요. 예전에 이전 키마리스에서는 이 부스터가 달려 있었는데 그냥 외장으로 바뀌었습니다. 내부에는 프레임도 같이 들어있고요. 팔, 심플하죠. 어, 그리고 팔꿈치 부분에, 어, 외장이 조금 더 두꺼워진 느낌, 그리고 건담 프레임이기 때문에 역시 실린더 디테일이 들어가 있다는 것 정도. 그리고 손은 이렇게 무장을 위해서 손을 쓰기도 하고, 어, 이렇게 편손도 하나 들어있고요.
그리고 랜스용 꺾인 손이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와우. 근데 이 손등이 하나 없죠. 그래서 손등은, 손등 자체는 이렇게 교환을 하면서 써야 될 것 같습니다. 백팩 같은 경우는 역시 심플한 형태를 지니고 있고요. 나중에 trooper 모드를 위해서 이렇게 거대한 버니어가 뒤로 방향을 꺾을 수 있도록 가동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스커트 같은 경우는 역시 뭐 심플한 것 같습니다. 뭐 여기에 형태 자체는 조금 더 변한 것 같지만 사이드 스커트에는 sub arm이 전개될 수 있는 형태로 되어 있고, sub arm 자체는 그냥 다양한 관절을 가지고 있어요. 관절도 늘었습니다. 그래서 어, 다양하게 움직여줄 수 있다는 거 잊지 마시길 바라고요. 어, 그리고 다리 많이 두꺼워졌습니다. 특히나 무릎만 봐도 에이치지랑 약간 비율이 달라요. 에이치지는 기다란 형태였는데 얘는 두꺼운 형태로 바뀌었습니다. 프로포션이 바뀌었다는 거겠죠. 그만큼 다리가 많이 두꺼워졌습니다. 그래서인지 이제 짧은 허리, 짧은 허리와 함께 좀 잘 어울려요. 실루엣이 생각보다 괜찮습니다. 그리고 발목 쪽에는 이렇게 버니어가 하나 들어가 있고 발도 어우, 두껍게 큰, 큼직하니 좋네요. 스커트 같은 경우는 요 내부에 실을 작은 걸 하나 붙이고 여기 stabilizer 당연히 오픈되고요. 내부의 디테일도 에이치지랑 동일하다고 보면 될 것 같네요. hovering을 위해서 이렇게 거대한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번엔 프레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부 다 깠습니다. 야, 머리. 아, 그냥 키마리스는 고려청자였는데 어, 항아리로 바뀌었습니다. 항아리. 황당하죠? 그래도 디테일은 좋아요. 몰드가 상당히 좋기 때문에 어, 멋있어요. 그리고 몸통. 어, 그죠? multi-slot accelerator가 보이고요. 이것 때문에 가슴 파츠가 완전히 바뀌었어요. 근데 등 파츠는 그대로거든요. 그래서 앞부분에 어, 프레임이 조금 더 줄었다라고 또 볼 수가 있고, 팔은 똑같습니다. 기존이랑 달라진 건 전혀 없고요. 그리고 스커트, 허리죠. 허리 부분 같은 경우는 이제 trooper 형태 때문에 조금 변경된 부분이 있어요. 다리 허벅지는 동일하고요. 무릎 부분이 trooper 형태의 변형 때문에 역시 고리가 C형 파츠가 생겼고요. 어, 정강이나 이런 부분도 조금씩은 조금씩은 바뀌었으나 기본적으로 실이 부착된다거나 어, 뒤쪽에 동력선이 있다거나 이런 거는 다 동일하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뭐 발은 두껍네요. 그죠? 가슴에 요거는 원래 두 줄이었던 것 같은데 세 줄로 바뀌었네. 뭐 약간 약간 변경된 게 보여, 보이네요. 자, 그럼 이번엔 무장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키마리스 트루퍼 하면은 떠오르는 가장 큰 무장, 빠밤! Destroyer Lance. Wow, 거대한 사이즈, 엄청난 볼륨감, 소체보다 큰 키, 엄청난 랜스입니다. 요 녀석, 야, 이 조금 좋아졌는데 전체적으로 이제 디스트로이어란 말에 어울리도록 뾰족해서 찌른다기보다는 파괴하는 듯한 뭉툭한 디자인, 그리고 엄청난 어, 몰드는 뭐 그렇게 엄청나진 않고 엄청난 볼륨감. 아, 그리고 여기에 백사십 밀리미터 기총이 들어가 있는데 어, 에이치지랑은 조금 디테일이 달라졌어요. 에이치지는 약간 사선으로 이렇게 기총이 나 있었는데 이번에 직선으로 바뀌었습니다. 파츠 분할도 되어 있고 말이죠. 아, 심지어 이쪽에 자잘한 부분에는 이렇게 실을 동원을 해서 이렇게 detail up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스커트에 있는 스커트에 있는 이 side arm, side arm 부분에 손잡이를 끼워서 짜란! 예, 타이트하게 꼽아줄 수도 있습니다. 떨어지지 않는다는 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도 써먹을 수 있고, 그리고 어, 다음이 키마리스 쉴드가 있습니다. 짜란! 어, 중세시대 기사가 사용했을 법한 그런 형태의 쉴드인데 심플하죠? 어, 그리고 뭐 몰드도 나쁘지 않은 것 같고, 윗부분에 보라색은 파츠 분할로 되어 있습니다. 또 와우! 내부를 보면 분할된 걸 확인할 수 있고, 내부에 손잡이와 함께 키마리스 사벨이 부속이 되어 있습니다. 짠! 수납이 아주 깔끔하죠? 오, 이게 형태 자체는 각이 져 있지만 뭐, 뭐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이것도 마찬가지 디스트로이어 할 것 같은, 파괴할 것 같은 형태의 칼이네요. 자, 그리고 이번에 백분의 일이 되면서요, 추가, 추가된 무장? 무장? 이라고 해야 될까? 예, 가슴에 요상한 게 하나 들어갔어요. 그래서 가슴 해치를 오픈해보면은 이렇게 뭔가 포 같은 게 들어있는데, 정식 명칭은 multi-slot accelerator라는 녀석입니다. 어, 뭐지? 빈포인가? 오, 빈포는 아닌데 뭔가 뭐지? 했는데 어, 설명이 있길래 제가 번역을 한번 해봤습니다. 어, 엑셀러, 어, multi-slot accelerator. 현재는 용도가 불분명하며 키마리스의 가슴에는 다른 건담 프레임에는 찾아볼 수가 없는 개체 특유의 에너지 회로가 존재하고 있다. 동력인 에이하브 리액터와 직결된 압축 회로와 냉각기관이 장갑 내부에 들어가 있지만 가엘리오 보드윈이 전투 중 이 회로를 사용하지 않았다 라는 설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신기하네요. 이거 안 썼다니. 결국은 어, 원래는 없었던 설정 또는 어, 진짜 있었으나 정말로 작품 내에서 파일럿이 사용하지 않았던 걸 수도 있겠네요. 자, 이번에는 키마리스 트루퍼의 가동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건담 프레임은 항상 비슷했던 것 같은데 어떨까요? 어깨 자체는 역시나 이 작은 볼관절에 의존을 하고서 앞뒤로 움직여줍니다. 그래도 어, 회전도 따로 하고 어깨 프레임, 어깨 장갑의 프레임도 따로 있고요. 어깨도 따로 있어요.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엄밀히 따지면 다섯 개, 굳이 따지면 다섯 개의 관절이 어깨 하나의 작은 부분에 관절 다섯 개나 들어가 있습니다. 팔꿈치 같은 경우는 이중관절로 해서 거의 완벽하게 굽혀지는 모습 볼 수 있고, 허리 같은 경우는 가슴이 좌우로도 움직이고 앞뒤로도 움직이고 볼관절도 자유롭게 움직여줄 수가 있습니다. 정말로 허리 하나는 끝내주는 것 같네요. 자, 그리고 스커트가 크게 가동을 해서 고관절에 대한 제약도 크게 없습니다. 마음껏 움직여줄 수 있고요. 다리를 드는 것도 드는 것도 뒤로 뻗는 것도 편하게 가동을 할 수가 있어요. 짜란. 그리고 어, 고관절이 앞뒤로 가동하는, 좌우가 번갈아가면서 앞뒤로 가동하는 기믹도 있으니까 써먹을, 써먹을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무릎은 이중관절을 이용을 해서 거의 완벽하게 굽혀져 줍니다. 어, 발바토스보다 조금 더 굽혀지는 기분도 좀 드네요.
어, 무릎의 디테일도. 하지만 크게 달라진 건 없는 것 같습니다. 역시 같은 프레임이라서 그런가요? 그리고 발목 같은 경우는 여기 프레임에 실린더 디테일이 있는데 여기 때문에 걸려서 크게 움직이는 것 같진 않아요. 그래도 뭐 이 정도면은 잘 움직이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도 좀 들고요. 그리고 프레임보다는 이 외장이 프레임이 걸려요. <laughs> 그러니까 외장이 많이 확장되면서 조금 떨어졌다고 볼 수 있겠죠. 트루퍼 모드를 위해서 그래도 발바닥에 따로 가동을 합니다. 자, 그럼 이번엔 특징 기믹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특징 기믹 뭐, 뭐 있겠습니까? 트루퍼 모드죠. 그죠? 트루퍼 형태. 일단 상체는 따로 변형할 게 없고 하반신이 중요한데 일단은 어, thruster를 뒤쪽으로 향하게 해주고, 그리고 스커트를 들고 stabilizer를 틀어줍니다. 그 다음 다리 부분을 어, 이렇게 굽혀서 굽혀서 무릎 장갑이 허벅지를 덮을 수 있도록 해놓고 발을 접고요. 그리고 정강이가 오픈! 내부에서는 프레임이 하나 툭 하고 튀어나오고 그 안에서 또 하나 번이요? 그 하나 또 툭 튀, 또 툭 튀어나옵니다. 해서 이렇게 양쪽 다리를 전부 다 해주면 되죠. 짜란! 요게 바로, 이것이 바로 트루퍼 모드. 참고로 이 트루퍼 모드라면 바닥에 내려놓기가 힘들 거 아니에요. 그래서 서비스로 따단! 스탠드가 들어있습니다. 이천사 년에 윙제로에 들어있었던 바로 그 스탠드! 여기도 들어있습니다. 참고로 스탠드 조인트는 엉덩이 뒤쪽에 있어요. 여기 고리가 보이시나요? 여기? 여기다가 이 고리를 꼽아서 간단하게 똑땅 하고 올려주면 짜란! 트루퍼 모드 완성! 그럼 액션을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자, 완성! 트루퍼 형태의 액션 포즈입니다. 오, 괜찮은데? <laughs> 볼륨감이 커서요. 진짜 에이치지보다 볼륨감이 훨씬 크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유독 멋있는 것 같네요. 자, 오늘은 무등급 백분의 일 키마리스 트루퍼의 리뷰를 해봤습니다. 랜스 덕분에 볼륨감은 한층 더 up! 된 데다가 스탠드까지 있으니까 일석이조가 아닌가 또 생각을 해봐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직 채널 구독을 하지 않으신 분들은 꼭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채널 구독을 하시면 보다 빠르게 새로운 영상의 정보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건담홀릭 재롱이었습니다. 그냥 뒤에 에필로그가 있으니까 꼭 시청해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 빠빠시.
덥다.
근데
아,
대답해봐 라비. 유파 건담홀릭은 취미의 선두자요. 아니 왜 이렇게 매달 까먹어. 대답해라 라비.
컨- 컨셉 잡는 건데?
뭐라고?
컨셉 잡는 거잖아.
웃기고 있네.
일부러 일부러 지금 지친 척하는 거잖아.
뭐 지친 척해. 태양만세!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재롱입니다. 점심 먹고 밥을 먹고 돌아가는 길인데요. 덥네요.
아, 키마리스 트루퍼의 점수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점이잖아요. 다 만점이야 다. 네, 외형 십 점, 무장 십 점이고요. 무장 좋더라. 이 가볍고 일단 괜찮더라. 그 가동 괜찮아요? 예, 그건 건담 프레임은 항상, 아, 항상 괜찮았어요. 그리고 또 뭐야? 그거 뭐 있었지? 어, 기믹 트루퍼 모드. 어우, 뜨겁다. 어, 트루퍼 모드 많이 좋았습니다. 네, 그 떡대가 좋아지는 만큼 볼륨감이 좋아져서 많이 좋아 보였어요. 네, 에이치지 때도 괜찮았는데 매우 좋았습니다. 감사합니다. 태양 만세네요. 네, 죽겠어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 빠빠시.
아이스님 한마디. 더워요.
일어나요 나의 그대여, 홀릭 구독해봐요. 누구보다 더 잘하고 있잖아. 홀릭 항상 너와 함께한다는 걸.